반갑습니다. 하캠티비의 하하삼촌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카라반에 왔거든요. 오늘 따로 출장 나가는 건 아니고요. 앞쪽 전면 창에 방충망이랑 암막 스크린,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두 군데 있죠. 암막이랑 방충망을 제거, 기존에 있던 걸 제거하고 새로 이제 신형으로 이제 암막 스크린이 있거든요. 그걸 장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제품 보시면 이렇게 개봉을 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칼 사용 금지라고 써 있거든요. 이제 손으로 이제 풀어 주겠습니다. 칼로는 웬만하면 칼로는 사용하지 마시고 손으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근데 칼로 하겠습니다. 조심히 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잡이랑 이 피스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앞면이거든요. 전면 창에 보시면 지금 커튼으로 이렇게 쳐져 있는데 우선 다 제거해야 되거든요. 한번 제거하는 과정 한번 보겠습니다. 좌우측에 보시면 피스가 있거든요. 우선 아래부터 풀어주겠습니다.
네, 이제 설치는 다 완료했거든요. 보시면은 내리면 암막 블라인드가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올리면은 이렇게 올라가지고요. 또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방충망 모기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뭐 햇빛이 좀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중간쯤 이렇게 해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괜찮네요. 비용이 조금 비싸서 그렇지 마음에 드네요. 우선은 보시면 약간의 틈들이 있어요. 여기는 제가 실리콘 처리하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기존에 있던 이제 커튼들은 다 제거하면 될 것 같고요. 이쪽도 기존에 있던 블라인드를 제거하겠습니다. 우선 아래 두 개의 볼트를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 볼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빻거든요. 빠지면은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존에 있는 게 이렇게 탈착이 됩니다. 기존 거 탈착을 한 다음에요, 구매한 이 제품을 여기다가 맞춰서 조립을 해주면 되는데, 이것 때문에 안 되네요. 약간 이 쫄대 때문에 지금 안 되는데, 일단 쫄대를 약간 옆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지금 오이씨, 땀나. 아, 손에 뭐가 묻었지? 하, 방충망도 올라가는 건 문제 없고요. 현재로서는 문제가 없는데 지금 약간 이게 바뀌었던 것 같은데 고무에 걸리구나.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막은 다음에 아이고, 아이씨, 주시면 되고, 주시면은 이렇게 닫히고요. 그리고 방충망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손잡이를 달아줄 수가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달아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참 잘 만들었네요. 이렇게 손잡이는 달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딱 맞춰서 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네. 와, 이거 한번 다리 들어가면 안 빠지나오네. 와, 안 되네요. 이런 식으로. 네, 한 2시간에 걸쳐서 설치는 다 했습니다. 블라인드 설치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은 이제 모기장 방충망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암막 블라인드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만 열어 놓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설치는 지금 전면창하고 옆면, 그리고 싱크대 쪽, 이쪽도 지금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보시면, 예. 아무튼 설치는 다 했습니다. 아, 힘드네요. 이렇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